너덜너덜해진 마음에 해주는 작은 위로 10가지. 오늘 하루 당신의 마음이 너덜너덜하게 찢어져 있나요? 괜찮아요. 상처받은 마음을 외면하지 않아도 돼요. 그 아픔과 슬픔을 있는 그대로 마주할 용기가 필요해요. 따뜻한 담요처럼 당신의 마음을 부드럽게 감싸 안아주세요. 좋아하는 잔잔한 음악을 틀고 눈을 감아도 좋아요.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저 고요히 휴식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. 당신은 이 아픔을 겪을 자격이 충분하고 또 이겨낼 힘도 있어요. 시간이 흐르면 모든 상처는 아물기 마련이니까요. 너덜너덜해진 마음도 언젠가는 다시 단단해질 거예요. 당신의 회복을 위한 이 작은 시간이 가장 소중합니다.